평화로 지켜주시고 정의로 지켜주시고 안보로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지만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어떤 아버지 하나님 정치적이거나 종교적인 이익이 아니라 진정한 인류의 평화의 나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의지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드리는 예물 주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픈 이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어렵습니다. 희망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늙으신 부모님들도 건강함으로 지켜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어, 모든 예배는 온라인을 병행해서 실시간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시간에 예배에 참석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어, 우리 교회 안에 단체 카톡으로 못 들어오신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 보내면 돼요. 딱 복사해가지고 개인 카톡으로 보내면 그분들이 들어오면 바로 이 자리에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몇 사람한테 보내고 들어와요, 여기 올 때. 그러니까 딱 들어오면 그분들이 예배에 참여할 수 있거든요. 안, 예수 교회 안 다니는 성도들 있잖아요. 그들 보내서 예배에 들어오라고 그렇게 하면 이 시간, 이 시간 같이 현장 예배에 참여할 수 있거든요. 꼭 그렇게 습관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중앙성 신학원 강의가 은혜 중에 진행 중에 있고요. 예, 우리 하메노회가 십칠 일 내일 모레 한강교회에서 있게 되는데 우리 교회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당산동 육가 재개발에 노력을 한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 추진위원회에서 좀 우리 교회를 이번에도 좀 부탁해서 허락을 했습니다. 어, 강단 하나 저희 가정 부부가 했고요. 오늘 오후 예배, 에, 에, 다음 주 오후 예배 특송은 오 구역이고요. 오늘 식당은 삼 구역, 다음 주는 이 구역이 해 주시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조효선 청년, 김정환 집사님, 조윤현 집사님, 또 이사 지난번에 광고를 했긴 했으나 주보에 올렸습니다. 유준혜 성도님, 김은희 집사님이 이사를 했습니다. 특별히 좀 기도 제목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에, 한 가정이 됐든 국가가 됐든 지도자 가장이 참 중요해요. 얼마나 중요하냐? 어, 아브라함이 큰 죄를 지었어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은 우리를 이제 믿음의 조상으로 존경을 하고 어, 합니다만은 어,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못 믿고 어, 하갈의 몸을 통해서 에서를 낳잖아요.
지금 에서의 모든 후손들이 다 아람권입니다. 아람권. 팔레스틴에 있는 그 사람들도 다, 다 마찬가지. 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이삭도 이삭은 약속의 아들이니까 사랑을 하셨지만 에서도 사랑했거든요. 아브라함의 아들이니까. 그래서 한 민족, 한 국가를 이루도록 팔레스틴 아래쪽에다가 지역을 주시고 어, 국가를 만들도록 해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후에 그 아람 그 에스, 에, 에, 저 에서의 후예 중에서 마호멧이라는 선지자가 나와요. 그리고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를 탄생시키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이게 어찌 보면 슬픈 일이에요. 슬픈 일. 그러니까 에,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그러니까 예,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어놓으니까 그 후손들이 지금까지도 문제가 많고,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 어쨌거나 이게 종교가 개입돼 버리면 무서운 전쟁입니다. 옛날에는 재래 무기로 싸웠으니까 뭐 죽은 자도 있지만 산 자도 있었어요. 그래서 인류가 이어졌지만 그분들은 핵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핵 터지면 이건 끝이 끝입니다. 이게 꼭 기도해 주시고 어, 정말 이스라엘 전쟁이 그치고, 우리는 이제 기독교인이고 하니까 좀 아브라함을 더 존경하고 하니까 조금은 이제 이스라엘 쪽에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꼭 그래서도 안 돼요. 이게 에, 정말 평화가 이루어지도록 기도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제 성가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저 천국 음악 소리 내 맘에 들리네. 고요히 흐르는 시내와 힘찬 파도 소리, 지저귀는 새들의 노래, 물의 소리 들리네. 고요히 빛나는 별들도 모두 주님께 찬양해.
내 맘에 평안 넘치고 내 영혼 기뻐해. 나 정성 다해 주님께 찬양을 드리네.
주 하나님 사랑으로 그 아들 주셨네. 온 천지 울리도록 주를 찬양하여라.
저 음악 소리 내
천국 맘에 들리네. 온 세상 만물 모여서 노래로 화답하네. 십자가에 달리신 주 우리의 찬양 되네. 그의 영원하신 사랑 우리 주셨네. 천지 만물 모두 찬양.
놀라운 그 사랑
영원히 주를 찬양, 영원히 찬양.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전서 오 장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 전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아멘입니까? 예. 아, 유대인들은 대부분 예수님을 안 믿죠. 예. 그들의, 그들이 꿈꿨던 메시아는 예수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믿지를 않는데요. 그렇지만 그들은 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기 때문에 율법을 잘 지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기독교인들도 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기 때문에 의식법은 지키지 않지만, 뭐 희생제사를 지낸다든 짐승의 제사 이런 건 드리지 않지만은 그 외에 율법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기 때문에 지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은 유대인들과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 중에 누가 더 율법을 잘 지킬까요? 생각 고민 안 해봤어요? 보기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요, 유대인들이 훨씬 더 잘 믿는 거, 잘, 잘 순종하는 거예요. 그들은 정말 문자적으로 그대로 순종하고 따르려고 애를 쓰지요. 그러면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과 예수를 믿는 기독교인 중에 누가 더 세상의 복을 더 많이 받는 것 같습니까? <laughs> 유대인들이다, 유대인들. 예, 이유가 뭐냐면 율법을 훨씬 잘 지키니까 그래요. 율법을 잘 지킨다는 말은 종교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바르게 산다는 걸 말한 거예요. 법을 잘 지킨다는 뜻인 거예요. 법을. 비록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지만 율법을, 말씀을 잘 지킴으로써 그러니까 일상의 죄도 덜 짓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세상의 복을 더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누가 천국에 갈까요? 당연히 기독교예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인 거죠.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고 그래서 바르게 살고 세상의 복을 많이 받아도요,